썸네일을 보아하니 코인 모으는 맵 같은데 클리어율이 낮다는 거는 왜지? 아, 오케이, 일단 세이브는 그냥 주진 않겠다. 아, 빨리 던져놓고 다음에 밟고 밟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아, 왜 이렇게 멀어? 아, 그냥 쭉 갔었어야 했을 것 같은데. 아. 그렇지. 이거거든. 이제 시작인가? Yes. 이제 하나하나 깨볼까요? 제작자가 엄청나게 고생했을, 업로드 할 때 고생했을 맵일 텐데. 와우. 돌고 밑으로 놓고. 아, 밑으로 놨다고. 와, 장난치나. 돌고 쪽 안 나게 조심하고 놓고 놓고. 와, yes, 브러쉬 점. Nice shot. 타이밍 나이스. 아. 어, 하나 깼고요. 아, 오케이. 오른쪽 갔다가 왼쪽으로 다시 오고. 오케이. 제발. 아이, 장난치나. 쭉 뿌개면서 가고, 대략 여기쯤에서 밟고 쭉 뿌개고 그러겠죠. 굳이 버섯을 유지 안 해도 되게끔 만들었을 리는 없을 거라서 분명히 검사를 할걸?
얼, 얼, 따야! 나이스 샷. 그쵸? 가시로 검사를 하네요. 이번엔 오른쪽 밑에 라인들 갑시다. 아, 잠깐만. 내가 잡아서 일단 던져놓고, 던지고, 밟고, 스핀. 이거 아니야? 마, 맞을 것 같은데? 오케이, 그렇지. 아, 와, 순간 안 밟히는 줄 알았는데. 던져! 와, 까비. 될 뻔했죠. 타이트하네. 후. 음. 뭔데? 아, 빨리 길을 열어줘야 되는 거야? 음. 빨리 길 열어! 오케이. 아! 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하. 여기? 아마 여기를 좀 먼저 하려고 했겠는데, 업로드 할 때? 아닌가? 제작자는 딱 타이밍을 맞춰서 했으려나? 그렇지. 살짝 낮게 뛰면 되는 것 같아요. 살짝. 와우, 오케이. 결국 쉘 점프라는 얘기네. 여기 어렵다. 오케이. 뭐야? 이거야? 아, 제발. 와, 아슬아슬했다. 아, 첫 번째 쉘 점프. 아, 왜 이렇게 느려?
와, 나이스. 맵인데도 불구하고 영 점 영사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럴만하다 라는 생각이 드네. 에이야, 나이스. 진짜 업로드 힘들었을 거야. 마지막 요시. 아, 요시 타고 밟고 먹고 뱉고. 와! 다시 먹고 뱉고. 오케이. 오케이. 와, 아슬아슬했다. 마지막에 이거 장난질하면 큰일 납니다. 뭔데 저 더블 쉘점은. 저 더블 쉘점 하다가 죽으면 어떡하라고. 장난질 없죠? 더블 쉘점 하다가 죽으면 큰일 나니까 하지 마요. <laughs> 오케이. 주의 주의. 아, 어려웠어.